위생사란 뭘까요?
나요.
<laughs> 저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저는 1년차 정건희라고 합니다.
네, 저는 6년차 치과위생사 연스타입니다. 네, 누구시?
나 8년차. <laughs> 저 8년차예요.
아무튼 우리가 오늘 이렇게 찍게 된 이유가 치과위생사 궁금한 점을 며칠 전에 받았어요. 인스타그램 제가 다이렉트 메시지로 궁금한 거 이제 달라고 했거든요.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 하실 것 같은 걸 몇 가지를 뽑아봤어요. 지금 한번 가보실게요. 슝.
난 이쪽. <laughs>
치과위생사. 일단 치과위생사란 뭘까요? 저 치과 <laughs>
나요.
저예요. 네, 치과위생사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러면 팀장님이 얘기를 해주실까요?
치과에서 일어나는 의사 선생님이 <laughs> 내리는 모든 잡 업무인데 그중에 제일 이제 메인이 되는 건 스케일링이고, 자, 그 다음에 한 개씩 얘기해 볼까요?
잠시만요. 이거 대답 팀장님이 하기로 한 건데.
아니, 아니, 아니.
또 치과위생사 하는 일 뭐가 있을까요?
환자분들에게 뭐 주의사항 같은 것도 잘 설명해드리고
한번 주의사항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어요?
갖은 각 주의사항이 많기 때문에.
아니, <laughs> 사랑니 발치 주의사항.
아, 사랑이 말지 주의사항 교정과인데.
아, 죄송해요.
아, <laughs> 네.
아, 교정과입니다. 아무튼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. 네. 치과위생사의 장단점 뭐가 있을까요? 팀장님부터 한번 말해볼게요. 먼저 장점 먼저 말할까요? 좋은 거 먼저 먹어야죠.
장점 취업이 잘 된다.
자, 그럼 단점.
저요?
네, 단점.
단점? 병원이다 보니까 이제 아픈 사람들이 좀 오면 그들을 케어해야 하는 나의 직업이 전문가인가, 감정노동자인가.
오, 너무 심도 있고 멋있는 대답인데요?
난 팀장이니까.
네, 누구시?
난 8년차.
<laughs> 역시 팀장은 다르네요. <laughs> 그거 말고 장점 하나 신박한 거 말해야 이제 제. 아, 돈을 많이 줘요. 잠깐만, 돈 많이 받으시나요? 급여 얘기는 그럼 이따가 공개하는 걸로.
5분 뒤에 봐요.
안녕. <laughs> 단점은 되게 회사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, 저는. 또 회사에서 가끔 막 뾰족구두 신고 막 머리 찰랑찰랑 대면서 사원증 딱 메고 컴퓨터 막 이렇게 앉아서 하는 되게, 그리고
컴퓨터 하면 어깨가 움직이나 봐요.
<laughs> 컴퓨터 되게 예쁜 얼굴로 이렇게 하고 그 사내 연애 그런 것도 로망도 있고. 그래서 <laughs> 왜 이렇게 수줍어해? 어깨 좀 펴. 우리 애기 우쭈쭈.
장점은 기술직이다 보니까 만약에 뭐 이직을 했을 때도 다시 재취업하기가 쉬운 게 제일 큰 메리트인 것 같고요.
위생사니까 항상 깔끔 깨끗해야 돼요. 다음 질문 주세요. 네, 최앤이 치과에 오게 된 이유.
저는 이 치과가 깨끗하고 깔끔해서 그래서 저는 이제 면접을 보면 항상 면접을 본 치과에 화장실을 갑니다.
단지.
일단은 화장실이 치과 내에 있으면 화장실이 정말 깨끗하고 진료실이나 뭐 인테리어나 이런 게 다 깔끔하면 이제 원장님의 마인드도 약간 돈을 아끼지 않고 <laughs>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서
그런 거 중요해요. Yes, yes, yes.
일단 저는 과가 나뉘어 있는 병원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최앤치과는 보철과랑 교정과가 나뉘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왔다 갔다 하면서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또 오게 되었던 것 같고, 또 교정과는 한 번도 잘 겪어본 적이 없어서 또 교정에 대해 또 관심이 있었던 것도 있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
그럼 이제 가는 건가?
그러면 전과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 그러니까 교정과에서 보철과.
내년에 가는 거예요?
보내만 주시면.
오, 잘 가?
이정아 원장님, 직원 한 분을 잃으셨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다 원장님 때문이야.
원장님 죄송.
<laughs>
예비 치과위생사.
깨끗한가?
일단 저는 예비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1년차 선생님들이시니까 좀 체계적으로 잘 배울 수 있는 곳. 예를 들면 네트워크 같은 치과들이 되게 1년차, 2년차, 3년차 이렇게 체계적 매뉴얼이 탄탄하게 있어서 잘 배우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. 봤지? 해봐. 이런 거 띠.
전 이게 좋은데. 아닌가? 그래서 제가 이렇게 됐나 봐요.
나가.
이거는 자기 원하는 대로 각자의 방식이 있으니까요. 가능한지 안 한지 한 장면으로 보여드릴게요.
모든 걸 설명할 수 있어.
자, 탈색이시고요.
보이나요? 보여요?
오.
손톱은요?
손은 깨끗합니다.
그럼 저희 치과는 두발 교정은 없죠. 근데 이건 치과마다 또 달라요.
없죠? 맞아. 그러지 않을 뿐.
그냥 일하고 나서부터 하나씩 시작을 하세요. 팀장님도 있잖아요. 피어싱이랑 문신.
피어싱이 그렇죠.
문신 어디 있죠? 발목에 있어요, 발목에. 그리고 사실 등에 용 한 마리 말해도 돼?
맞아.
그럼요.
왜 했어요, 문신을?
좀 깐지나 보이고 싶어서.
<laughs> 뱀, 이거 한번 해주세요.
Flex.
이래서 얘 이쁠 수밖에 없어요.
여러분, 어서 빨리 불쌍한 1년차를 구제해주세요.
얼굴에 석션 한번 해보자.
부탁드려요.
옆에 핀셋 한 번만.
이렇게 자꾸 재촉하세요. 뭐 저한테.
자꾸 재촉하지 마.